자, 이번 시간에는 동학농민운동을 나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동학농민운동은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농민운동이에요. 우리가 예전에 배웠었던 세도정치기간 말기에 일어났던 임술농민봉기보다도 훨씬 더 큰 운동이었습니다. 참여한 사람들의 숫자를 보면 거의 100만 단위까지도 추정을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규모의 운동이었고, 그래서 이 큰 규모의 동학농민운동의 배경을 우리는 알아야겠지. 근데 그 배경에는 두 가지 측면을 생각을 해봐야 돼. 왜냐하면 이름이 동학농민운동이기 때문에 농민의 측면에서만 생각할 수 없고 동학이라는 신흥 종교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야 돼. 물론 동학농민운동은 이 농민의 불만이 주가 돼서 일어난 운동인데, 이 동학이라는 새로운 종교가 있었는데 이 동학의 조직력이 굉장히 강했단 말이야. 그래서 요 동학의 조직력과 농민의 불만이 합쳐져서 그렇게 큰 규모의 운동이 일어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 측면을 모두 살펴봐야 돼. 농민이 불만이 있었는데 왜 동학은 여기에 동참을 했냐 이거지. 농민들의 입장을 보겠습니다. 농민들의 입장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너무 힘들었다는 거야. 하지만 여기서 그칠 수가 없는 게, 옛날 농민들은 모두가 힘들었지. 살기 좋은 때가 거의 없었을 거야. 하지만 시대별로 무엇 때문에, 주로 어떤 이유 때문에 힘든지는 시대별로 다를 수 있어. 백성이 힘든 건 매 시대마다 같지만 그 시대에 어떤 이유 때문에 힘들었는지는 시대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당시 농민들이 왜 고통을 받았냐? 두 가지 이유가 크게 지목이 될 수 있어. 첫 번째, 정부의 부정부패와 일본 상인의 활동, 요 두 가지 이유가 농민이 고통받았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농민의 조세 부담이 너무 증가를 했다. 왜냐하면 당시 우리나라는 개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엔 돈이 들어가. 개화 비용을 마련하는데 돈이 들어갔단 말이야. 그리고 임오군란이나 갑신정변 같은 사건이 일어나니까 외국에 대한 배상금을 지불해야 될 일이 자꾸 일어난단 말이야. 예를 들면 임오군란 이후에 제물포조약이라든지 뭐 한성조약, 갑신정변 이후에 한성조약이 있지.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 내용, 중요한 내용도 있지만 배상금을 지불한다는 내용은 빠지지 않는단 말이야. 그런 배상금을 지불하는데도 돈이 들어갔다는 얘기지. 조세 부담이 안 그래도 증가된 상황에서 당시 지방관들의 수탈이 심해졌다. 왜? 여전히 세도정치 기간 이후에도 세도정치는 끝났지만 부정부패라든지 정치 기강이 해이한 것은 여전하고 아직도 관직을 사고 파는 매관매직은 성행하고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땅을 가진 지주들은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소작농을 수탈을 많이 했다. 그리고 그렇게 수확한 쌀들은 일본으로 유출이 되었다. 우리가 왜 수출이 아니고 유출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국내에서 쌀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일본으로 제한 없이 쌀이 나갔기 때문이야. 일본 사람들이야 자기네들이 돈 주고 샀다고 했지만 우리 쓰기에도 부족한 쌀을 외국에다가 파는 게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라는 거지. 요즘으로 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쓸 마스크가 부족한 판국에 외국의 마스크를 돈 주고 돈 받고 판다고 해서 우리가 그거를 용납할 수가 없지. 그래서 막는단 말이야. 하지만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빠져나가는 쌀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 그래서 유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농촌 가내 수공업이 타격을 입었다. 자, 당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농사를 주로 지었는데 이거는 농사를 짓는 농촌에서 농가의 부업이었어. 농사만 가지고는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집에서 뭐 옷감이라도 만들어서 장시에 내다 팔아서 생계를 유지를 했는데 일본 상인이 우리나라에 대거 들어오면서 영국산 면제품이 많이 유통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가내수공업에서 만들어낸 면제품이 경쟁력이 상실하게 됩니다. 갖다 팔 수가 없는 거야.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왜? 이미 공장에서 만들어낸 영국산 면제품이 우리나라에 유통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농가의 소득이 매우 줄어들었어. 만약에 우리나라가 영국이나 아니면 일본처럼 나라 안에 공장이 있어서 공장을 돌리는 나라였다면 이렇게 가내수공업의 타격을 받은 농촌 사람들이 도시로 가서 공장 노동자가 됨으로써 흡수가 될 수 있었겠지만 당시 우리나라는 외국산 면직물이 들어올 뿐 만드는 공장은 없었기 때문에 농촌에서 몰락한 사람들은 속수무책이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농민들의 삶이 너무 어려워졌다.
자, 이런 이유들 때문에 집권층과 일본에 대한 반감이 커져갈 수밖에 없지. 세금 많이 걷어가, 부정부패가 심해. 그리고 외국 상인들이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사람들 사는 게 힘들어졌어. 당연히 집권층과 일본에 대한 반감도 커지겠지. 그럼 동학은 뭐가 문제였냐는 거야. 동학은 정부의 탄압이 문제였어. 동학이라는 종교는 1860년에 최제우라는 사람이 창시한 종교야. 근데 신분평등을 내세웠기 때문에 농민을 중심으로는 급속히 확산됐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당시 정부는 신분제도를 지켜야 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곱게 봐줄 수가 없었던 거지. 정부의 탄압으로 최제우가 처형당하게 된다. 근데 여기서 동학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2대 교주 최시형이 뒤를 잇는데 이 사람이 교리와 교단을 정비하면서 교세가 훨씬 더 커져. 원래 최제우가 동학을 만들었던 지역은 경상도 경주인데 충청도나 전라도 지역 아니면 전국적으로 많이 퍼지게 되었다는 거야. 하지만 정부는 이렇게 규모가 커진 동학을 여전히 사교로 규정하여 탄압하고 있었다. 심지어 1890년대면은 우리나라는 이미 1880년대에 프랑스와 수교를 맺으면서 그 전에 박해를 했던 천주교는 합법적인 종교로 승인을 했는데 동학은 여전히 사교로 규정하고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동학은 당연히 자신들의 포교의 자유와 처형당한 최제우의 명예를 회복시켜줄 것을 요구하지. 1892년에 공주와 삼례 집회가 열리는데 여기서는 포교의 자유와 탄압 중지할 것을 요구해. 동학을 더 이상 탄압하지 말라는 거야. 그리고 광화문 복합상소를 올려. 복합이라는 건 뭐냐? 뭐 연명으로 이 문 앞에 엎드려서 상소를 올리는 걸 복합상소라고 올리는데, 복합상소라고 부르는데, 이 동학에 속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요구를 얘기할 겸 자신들의 세력을 과시할 겸 이런 일들을 벌인 거죠. 집회를 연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전히 이 1892년에 공주 삼례 집회와 광화문 복합상소에서 요구하는 것은 탄압중지 요구와 최제우의 명예를 회복시켜 줄 것을 요구했단 말이야. 자, 그런데 1893년에 보은 금구 집회를 보면 뭔가 성격이 바뀌어. 이 집회의 성격이 바뀌게 됩니다. 어떤 얘기를 하냐면 갑자기 포교의 자유와 탄압 중지 요구보다는 탐관오리의 처벌과 일본 서양 세력의 축출을 요구하는 집회로 바뀌어버려. 분명히 동학에서 연 집회임에도 불구하고 92년에서 93년으로 넘어가면서 성격이 바뀐단 말이야. 왜 그러냐? 동학이라는 종교 자체가 농민들이 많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 농민들의 요구사항이 집회에 반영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교조신원을 위해서 모였겠지, 처음에는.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살기가 지금 세금을 너무 많이 걷어가서 힘들고 탐관오리 때문에 힘들고 일본과 같은 외국 세력에 대한 불만이 그게 달했을 때란 말이야. 그러면 일반 농민들이 주축이 된 종교이기 때문에 이 동학에서 집회를 열어도 농민들의 요구를 반영하는 방향으로 바뀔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공주 삼례 집회에서 보은 금구 집회로 바뀌면서 이 동학의 활동 방향이 교조신원이나 포교의 자유 같은 종교적인 문제에서 농민들의 요구를 대변하는 정치운동으로 변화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농민들의 요구가 동학의 활동으로도 발현이 되게 됐다라는 거야. 자, 그런 과정에서 전라도 작은 고을인 고부에서 봉기가 일어나게 된다. 자, 고부는 뭐가 문제였느냐? 고부군수 조병갑이 이 사람 탐관오리였던 거지. 농민을 수탈했어. 분노한 농민들이 전봉준의 주도로 봉기를 일으킵니다. 1894년 1월 11일. 동학농민운동은 1894년 1월에 시작해서 1894년 12월에 끝나. 해를 넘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병갑을 쫓아내는 봉기를 일으키지. 정부는 조병갑을 파면하고 새 군수를 파견하고 그동안 일어났던 문제를 시정할 것을 약속을 해. 그래서 농민들이 얌전히 해산을 했단 말이야. 근데 이 농민봉기를 수습하기 위해서 파견된 안핵사라는 관직이 있는데 이 안핵사로 파견된 이용태라는 사람이 완전 오버를 한 거지. 봉기한 농민들을 가혹하게 탄압을 하게 돼. 그래서 농민들이 다시 한번 자극을 받게 되고 새로운 봉기를 자극하게 되는 요인이 되는 거지. 전봉준은 도주해서 이 사람이 원래 동학의 접주였기 때문에 다른 동학의 접주들과 만나서 더 큰 농민 봉기를 일으키려는 준비를 하게 돼. 그래서 동학농민운동의 1차 봉기가 드디어 일어나게 되는 거지. 자, 전봉준은 1894년 3월에 고부에서 이미 도망친 상태에서 동학의 손화준과 김개남과 함께 전라도 일대에서 크게 봉기를 일으키게 돼. 거기서 내세웠던 구호는 제폭구민과 보국안민이라는 것을 내세우는데, 제폭구민의 뜻은 뭐냐? 폭정에서 백성을 구한다는 뜻이야.
보국안민은 나라를 지키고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라는 얘기겠지. 이런 구호를 내세우면서 봉기를 일으켰어. 그리고 또 하나의 집회를 열게 되는 거지. 백산 집회라는 걸 열어서 여기 나와 있는 경문과 농민군 4대 강령을 내세우게 돼. 여기 보면은 세상을 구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 일본 모랑캐를 몰아내자. 권세가 귀족을 모두 없애자. 이런 것들은 말하자면 반봉건적 성격이 있는 거고, 일본 모랑캐를 몰아내자는 반외세적 성격이 있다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반외세, 반봉건의 성격을 동학농민운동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집회 이름이 자꾸 나오는데 공주 삼례 집회가 있었고 보은 금구 집회가 있었고 백산 집회가 있지. 공주 삼례 집회는 교조신원과 탄압 중지를 요구했고, 탐관오리 제거와 반외세를 요구했고, 백산 집회도 요구하는 건 똑같은데 어떤 게 더 추가가 되냐면 이미 봉기를 일으킨 후에 모인 집회라는 거지. 자, 이렇게 대규모의 봉기를 일으킨 동학농민 군대는 크게 두 번의 전투에서 승리하면서 전주성을 점령하게 돼. 1894년 4월 7일에 황토현 전투에서 승리를 하는데 전주 감영군을 상대해서 승리했다고 해. 말하자면 지방군인 거지. 그로부터 약 2주 뒤에, 보름 뒤에 황룡천 전투에서도 승리하는데 이것은 정부에서 파견된 정예군대인 중앙군을 상대해서 승리한 거야. 경군을 상대해서 승리했다고 하지? 이게 중앙군이고. 자, 그러면 전라도 지방군도 물리치고 정부에서 파견한 중앙군도 물리쳤기 때문에 더 이상 거칠 것이 없겠지. 동학농민군대는 전라도에서 가장 큰 성이었던, 당시 가장 중요한 도시였던 전주성을 점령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동학농민운동이 규모가 커지고 전투에서 연전연승하니까 상황이 또다시 바뀌게 돼. 그래서 정부는 동학농민군과 전주 화약을 맺어서 합의를 하게 되고 그 합의 내용에 맞춰서 집강소가 설치되게 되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도 살펴봅시다. 자, 전주화약은 왜 맺어지냐면 우선 조선 정부는 전주성이 점령당했다고 해서 바로 농민군과 화약을 맺을 생각은 없었어. 이번에도 또 청나라를 부르는 거야. 자, 그러면 몇 번을 부르는 거야, 청나라를? 임오군란 때 한 번 불렀지. 갑신정변 때도 불렀지. 이번에도 안 되겠으니까 청나라를 또 부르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청나라는 이번에도 군대를 보내게 된다. 5월 5일에, 1894년 5월 5일에 청나라 군대가 아산만에 상륙을 해. 자, 그런데 우리가 저번에 배웠듯이 텐진 조약으로 갑신정변 이후에 청나라와 일본은 텐진 조약이라는 걸 맺게 되는데, 텐진 조약의 내용이 뭐냐면 임오군란 이후에 우리나라에는, 조선에는 청나라 군대도 있고 일본 군대도 있었는데 그 두 나라 군대를 모두 철수하기로 했어. 그리고 이후에 파병할 때 상호 통보하기로 약속했지. 그래서 청나라가 우리나라에 군대를 보내면서 일본에 통보를 했단 말이야. 근데 일본도 기다렸다는 듯이 다음 날인 5월 6일에, 이거 연대를 잘못 썼습니다. 1894년 5월 6일에 일본 군대가 바로 인천에 상륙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나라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전개가 된단 말이지. 우리나라 조선에서는 청나라 군대만 불러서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할 계획이었는데 청나라 군대만 온 게 아니고 일본 군대도 왔고 그 규모가 대규모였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우리나라 땅에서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게 되었단 말이야. 그걸 파악을 못했던 거지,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조선 정부는 이제서야 상황을 파악하고 농민군과 적극적으로 협상을 하게 돼. 왜? 청나라를 부른 이유가 동학농민군을 진압하기 위해서였잖아. 일본이 명분으로 내세운 것도 그걸 돕겠다고 왔단 말이야. 그러면 동학농민군과 협상을 해서 반란을 끝내야, 이 봉기를 끝내야 청나라와 일본에게 군대를 철수하라는 명분이 생기기 때문이지. 그래서 조선 정부는 농민군과 적극적으로 협상한다.
그래서 농민군과 조선 정부는 폐정개혁과 농민군 해산에 합의를 해. 폐정개혁은 뭐냐면 정부에서 개혁을 하겠다라는 거야. 농민군이 요구한 대로 우린 개혁을 하겠다. 약속. 대신에 농민군은 해산하겠다. 전주화약이 5월 8일. 그러니까 이 협상이 아주 급박하게 진행이 된 거지. 5월 5일에 청나라 군대가 들어오고 다음날 5월 6일에 일본 군대가 상륙하니까 우리나라가 바로 협상을 해서 이틀 만에 전주화약을 맺게 된 거지. 자, 전주화약의 핵심 내용은 폐정개혁을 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폐정개혁을 위해서 교정청과 집강소를 설치하게 되는데, 교정청은 정부가 설치한 거지. 내정개혁을 위해서, 정부의 개혁을 위해서 설치한 교정청과 동학농민군이 장악한 지역에는 집강소가 설치되어서 주로 전라도 일대였겠지. 농민군이 설치한 자치기구로서 치안유지와 폐정개혁을 지방에서 맡은 게 집강소라는 거야. 그래서 폐정개혁안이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뭐 1항부터 뭐 12항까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예를 들면은 탐관오리를 조사해서 엄하게 징벌하자. 외적과 통하는 자는 엄하게 징벌하자. 노비문서를 불태워버리자. 이런 거는 신문제를 없애겠다는 거지. 이런 내용들을 요구한 게 동학농민군의 폐정개혁 아니고 이것을 받아들여서 개혁을 하겠다고 중앙에 설치한 게 교정청. 지방에서는 자체적으로 농민군이 치안을 담당하고 폐정개혁을 담당하기 위해서 만든 기구가 집강소고, 교정청은 한마디로 서울에 있었고 집강소는 지방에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리고 이것은 정부가 주도했다. 집강소는 동학농민군이 주도했다. 이렇게 구별을 지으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당연히 일본은 우리나라를 침략할 목적으로 군대를 보냈기 때문에 전주화약을 맺었건 안 맺었건 그들은 물러나지 않았겠지. 자, 일본은 말을 바꾸게 돼. 조선의 내정개혁이 이루어지면 군대를 철수하겠다. 그것과 자기네 군대를 철수하는 게 무슨 관계인지 이해가 안 되지만 일본 그렇게 우겼단 말이야. 조선 정부는 우리가 전주화약도 맺었고 농민군이 해산했으니까 청일 양국 군대가 모두 철수할 것을 요구했어. 청나라는 철수하겠다고 얘기했지만 일본군은 계속 버텼지. 그래서 1894년 6월 21일에 일본은 급기야 우리나라 궁궐인 경복궁을 점령을 하고 정부를 무력화시킨 다음에 흥선대원군을 섭정으로 하는 정권을 수립해. 그리고 개혁을 추진하지. 이 개혁을 우리는 나중에 배우게 될 건데 갑오개혁이라고 한다. 이때의 개혁은 1차라고 부르지. 당연히 청나라는 반발하겠지. 이게 뭐한 짓이야 이러니까 일본은 선전포고 없이 청나라 군대를 공격해서 청일전쟁을 일으킨다. 1894년 6월 23일에 일어나게 되는 거야. 전주화약이 맺어진 지 약 50일 정도 지났을 때겠지. 그리고 이 청일전쟁에서 일본은 연전연승해서 승기를 잡게 되었고 일본은 조선의 내정에 우리나라의 내정에 더욱 깊이 간섭을 하게 된다. 이것을 해산됐던 동학농민군을 자극하게 돼. 그래서 또 다시 봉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2차 봉기라고 부르지. 1894년 9월에 전봉준은 두 번째 봉기를 일으키게 돼. 경복궁 점령이 일어난 지 약 3개월이 지났을 때지. 그래서 1차 봉기 때보다 더욱더 대규모로 일어난 2차 봉기인데 1894년 10월에 남북접이 집결했다고 하는데 남북접은 뭐라고 어떤 거냐면 남접은 전라도 지역의 동학 조직이고 북접은 충청도 지역의 동학 조직이야. 1차 봉기 때는 전라도 지역의 남접 중심으로 봉기가 일어났어. 전라도 지역 중심이었을 거니까. 하지만 이번에는 충청도 지역의 동학 조직인 북접까지 꼈단 말이야. 이게 충청도 지역도 동학에게 매우 중요한 지역이었다는 게 우리가 그 전에 공주 삼례 집회, 뭐 보은, 금구 집회 이렇게 이런 집회가 있었다고 배웠잖아. 여기는 충청도 지역이야. 여긴 전라도 지역이고. 그러니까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기 전에 일어났던 주요 집회의 절반은 충청도에서 일어났을 정도로 충청도의 동학의 세력이 강했다라는 거지. 자, 2차 봉기의 목표는 뭐냐? 서울로 진격하는 게 목표야. 그 전에 전주가 목표였다면 서울로 진격해서 일본을 축출하는 게 2차 봉기의 목표였지. 전봉준이 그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1894년 11월에 우금치 전투가 일어났는데 이 대규모의 전투에서 농민군이 패배하게 된다. 이 우금치 전투는 지금의 공주에 있는 고개인데 이 고개를 넘어가야 서울로 올라가는 길이 열린단 말이지. 서울로 진격하기 위해서 북상하던 동학농민군은 일본군과 그리고 양반들이 일으킨 보조군의 공격을 받아서 대패를 하게 되지. 자, 이후에 태인 전투를 마지막으로 농민군은 해산하게 되고 1894년 12월에 전봉준과 뭐 손화중, 김개남 이런 봉기의 주동자들이 체포되게 되지. 그래서 2차 봉기는 서울로 진격하지 못하고 실패로 끝나게 된다.
자, 여기 보면 전봉준이 잡혔다고 얘기하는데 전봉준을 잡아서 신문한 자료가 남아있단 말이야. 다시 기포한 것은 무엇이냐? 2차 봉기를 왜 했냐는 거겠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일본이 우리 도성에 들어가 깊은 밤에 왕궁을 습격했다. 경복궁 점령을 얘기하지. 그래서 일본군과 전투하여 이런 사실을 따져 묻고자 함이었다. 반외세적 성격이 강한 거야. 그래서 동학농민군의 재봉기가 일본군의 경복궁 점령과 관련이 있다. 일본의 침략적 의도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지. 자, 그러면 이 동학농민운동의 의의는 도대체 무엇이냐? 첫 번째, 반봉건 운동적 성격이다. 반봉건이 뭐냐면 한 사회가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쌓여온 문제들이 있단 말이야. 그것을 개혁하겠다는 거지. 예를 들면 신분제도 같은 거. 농민들이 스스로 봉건적 억압과 착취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 조선 우리나라 내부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일으킨 운동이다. 그래서 뭐 신분제 폐지라든지 과부의 재가를 허용한다든지, 옛날에는 여자가 남편이 죽으면 다시 시집을 못 가. 이런 문제들은 예전부터 그래왔지만 전통이라고 지킬 필요가 없는 것들이지. 그런 것들을 개혁하겠다고 나서는 거야. 그래서 반봉건 운동적인 성격이 있다고 얘기하고, 반외세 운동적 성격은 일본의 침략에 맞섰다라는 것이지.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얘기하자면 최대 규모의 농민 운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 이렇게 동학농민군이 주장했던 폐정개혁 요구, 그러면 반봉건적인 요구는 어떻게 됐느냐? 비슷한 시기에 정부에서 비록 일본의 반강제적인 강요로 시작됐지만 어쨌든 갑오개혁에 반영돼서 우리나라의 신분제도 같은 것들이 없어지는 계기가 되고, 동학농민군의 잔여 세력은 항일 의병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래서 반봉건적인 요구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반외세적 움직임도 계승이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